어제는 야고보서의 배경을 간단히 살펴보면서 일 장 초두부터 나오는 시험과 관련하여서 시험을 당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시험을 당할 때에 우리는 기뻐해야 하고 기도해야 하며 소망을 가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역시 시험에 관한 말씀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성경에 나오는 시험이라는 말은 이 두 가지 경우가 섞여서 쓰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말하는 시험은 어제 본문에 말하는 시험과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헬라어 원문에서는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쓰이는 용례는 다릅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본 시험은 주로 핍박이나 시련 또는 삶 가운데서 당하게 되는 어려움 이런 것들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험은 주로 유혹과 관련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험은 외적인 요소와 함께 우리 각 사람의 욕심이나 죄의 욕망 이런 것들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 시험을 이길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큰 상급이 있지만 그러지 못할 때에는 신앙생활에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험을 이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시험을 이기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험을 견디어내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그의 참됨이 입증되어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약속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는 여러 가지 죄의 유혹과 같은 시험들을 이겨낼 때는 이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때 얻을 수 있는 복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그것은 이 참됨이 입증되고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에 본 요셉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이 받은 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도 역시 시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시험을 이길 때에 비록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긴 했지만 그의 참됨이 입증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셨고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셔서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시험에 대한 의미가 섞여서 사용하고 있다고 이렇게 이 서론에서 말했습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시험하시고 그 시험을 잘 통과했을 때에 그의 믿음이 참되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고 하시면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습니다. 그 시험을 잘 통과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이고 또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시련이든지 유혹이든지 많은 시험들이 있습니다. 그 시험을 잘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이 상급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주님이 주시는 그 생명의 면류관, 이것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겠습니다. 이 땅에서 받게 되는 보상만을 어, 바라보게 될 때에 시험을 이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주는 것은 그 기준이 하나님의 기준과 다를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상급과 면류관을 바라볼 때 우리는 시험을 잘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욕심을 버릴 때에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사람이 시험을 당하는 것은 각각 자기의 욕심에 이끌려서 꾀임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이 말씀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어, 이 시험입니다. 그것 바로, 어, 이 유혹에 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것과 관련해서 삼 절에서는 하나님이 아무것도, 아무도, 어, 하나님께서는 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이 아무도 시험을 하지 않으신다고 하셨는데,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바로 유혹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유혹에 해당되는 시험은 하나님이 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오직 이런 시험은 우리 각 사람이 욕심에 이끌려서 겪게 되는 겁니다. 유혹에 이끌리는 그 저변에는 우리의 욕심이 있습니다. 물론 모든 유혹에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꼭 욕심을 부리지 않더라도 요셉처럼 고난을 당하고 시험을 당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험 중에는 우리의 욕심에 의해서, 욕심에서 비롯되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많은 욕심들, 돈에 대한 욕심이 우리 마음속에 있을 때 우리는 불로소득에 관심이 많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속이기도 하고 세금을 조금이라도 덜 내기 위해서 편법을 쓰는 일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명예나 우리의 자존심을 내세워서 사랑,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에 유혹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을 과장하기도 하고 또 자신의 연약한 모습을 감추고 본래 자신의 모습보다 더 나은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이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이 있습니다. 시험의 원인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속에 있는 욕심입니다. 그러므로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 속에 있는 욕심을 버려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을 신뢰할 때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온갖 좋은 선물과 모든 완전한 은사는 위에서 곧 빛들을 지으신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옵니다. 아버지께는 이러저러한 변함이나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으십니다. 우리 속에 있는 욕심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욕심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에 보면 자족하는 마음이 있을 때에 경건에 큰 도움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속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십삼 절에 나와 있는 말씀과 관련된 겁니다. 십삼 절에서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당한다, 당하고 있다고 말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인간을 시험하는 장본인이 하나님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에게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한 시험을 하지 않으십니다. 돈에 대한 유혹, 명예에 대한 유혹, 어, 또 성적인 유혹 이런 것과 같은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시험이 아니라 악한 마귀가 하는 것이며 또 우리의 욕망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그 대신 모든 것은, 모든 좋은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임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결코 성도를 악에 빠지게 하는 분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재앙이나 또 테러, 전쟁, 그리고 총기 난사와 같은 그런 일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는가? 하나님이 사람을 왜 이렇게 괴롭히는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은 모두가 다 악한 사단의 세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단지 하나님은 그런 악을 이용하셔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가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던 그런 악한 배반을 이용하여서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는 일을 하셨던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게 좋은 것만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만 신뢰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욕심을 버릴 수 있고 시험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시험을 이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시험을 이기는 자가 복이 있고 욕심을 버릴 때 시험을 이길 수 있고 또 하나님을 신뢰할 때 시험을 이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닥치는 여러 가지 시험들을 잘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